어떻게 된 거야?
내가 아빠 여기 들어가는 거 보고 그래서 여기 가는 줄 알아가지고 따라가려다가 진짜 걸려 넘어버렸어.
이게 tree well이잖아. 작은 트리긴 한데 tree well에 걸렸잖아. 머리부터 떨어져서 못 나오는 거야.
지금 스키가 stuck 됐어.
기다려봐. 아니야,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면 지금 네 머리 쪽이 더 경사잖아. Down이잖아. 그치? 스키를 밑으로 보내야 돼. 이럴 때는. 스키가 안 들리지? 자, 기다려봐. 스키가 지금 파우더에 파묻혀서 그래. 내가 스키를 빼줄게. 스키 팁이 걸렸어. 이렇게. 됐어. 돌려. 잡아, 아빠 뒤로 갈게. 그렇지.
나 폴이 생겼어?
알아, 알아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그대로 있어. 연아.
어?
일단, pole은 중요하지 않고, 네 스키를 downhill 쪽으로 만들어봐. Pole은 나중에 주술 수 있어. 그렇지. 그렇지. 그러면 이제 바뀐 pole을 뽑을 수 있지. 그렇지. 언제나 tree well에 빠졌을 경우에는 이게 작은 tree well이긴 한데 일단 네 스키를 계곡 방향으로 놔둬야 돼. 그 다음에 올라가야 돼. 올라가봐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그래도 트리가 작아서 다행이야. 으아! 막았어. 걸렸어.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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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Thank you.
아, 괜찮아. 봐봐. 작은 트리인데, 이렇게 작은 트리인데도 나오기 힘들잖아. 이렇게 큰 트리들은 되게 힘든 거지. 오케이, 잘했어.